네, 안녕하세요. 오늘 귀한 금요일 아침 시간이 밝았습니다. 오늘 이 귀한 찬양을 함께 부르면서 새로운 금요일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이 귀한 찬양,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찬양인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진심으로 사랑하시는 그 귀한 은혜를 함께 노래하면서 서로를 축복하며 오늘 하루 새롭게 금요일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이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예배하게 되리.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 볼까요? 우리 하나님 말씀은요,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이십구 절, 유튜브 하단에 어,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이십육 장 이십구 절, 어, 저와 여러분 함께 읽읍시다. 바울이 이르되 말이 적으나 많으나 당신뿐만 아니라 오늘 내 말을 듣는 모든 사람도 다 이렇게 결박된 것 외에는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원하나이다 하니라. 아멘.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을 가지고요, 세상 속에 여전히 빛나는 존재, 세상 속에 여전히 빛나는 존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본인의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게 된 다메섹 도상에서의 세 번째 간증입니다. 아그립바 왕 앞에서 베스도 총독이 옆에 있는 중에 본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일 차적으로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오늘 이 본문 이십사 절부터 마지막 삼십이 절인데 그 중에 이십구 절만 봤지요. 이 부분은요, 이제 내가 이렇게까지 얘기한 것에 대한 두 사람 절대 권력자의 반응에 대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베스도 총독은 이렇게 반응합니다. 너가 미쳤다. 내 많은 학문이 너를 미치게 하는구나. 너 지나치게 공부를 많이 했어. 가말리엘 문화에서 공부했던 것을 잘 알고 있던 베스도 총독은 그에게 공부 너무 많이 하면은 정신이 오락가락한다라고 하는 식으로 사도 바울의 복음 간증에 대해서 평가를 했고, 아그립바 왕, 헤롯 대왕의 증손자였던 아그립바 이 세는 여기에 대해서 너 짧은 시간 안에 나를 그리스도인 만들려고 하니? 라고 비난을 합니다. 너 이렇게 짧은 속성 크리스찬 만들려고 나한테 일부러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니? 나는 그, 그 정도에 안 넘어간다 라고 하면서 사도 바울의 복음 전도에 대해서 비난을 했습니다. 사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한다는 것은 이렇게 비난을 받을 수 있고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멈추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복음을 전하다가 미쳤다는 얘기도 또는 비난의 소리도 빈정거리는 말도 모욕감도 자존심 상하는 얘기도 얼마든지 들을 수가 있다는 뜻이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건 이 복음 전하는 것 이외에 사도 바울에 대한 평가는 복음 전하는 것으로 사도 바울의 생사여탈권에 대해서 그를 더 이상은 공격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방의 권력자들이 사도 바울에 대해서 무죄 선고를 하는 내용이 오늘 삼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나옵니다.
왕, 총독, 버니게와 그와 함께 앉아있는 사람들이 물러서서 이 사람 사형이나 결박당할 만한 행위가 없다. 오히려 가이사 황제에게 상소하지 않았더라면 즉시 석방감이다 라고 할 만큼 무죄를 선언한 이방 권력자들 이 모습 속에 예수 믿는 사람은요, 복음 전하는 것으로 미쳤다는 소리도 비난의 소리도 빈정거림도 자존심도 상할 수 있고 욕도 먹을 수 있지만 세상 어떤 그 법에도 저촉되지 않는, 오히려 세상보다 더욱 도덕적으로 높은 수준에 있는 사람들이 바로 크리스찬입니다. 세상보다 높은 도덕적 가치를 지닌 사람들, 그래서 세상에서 오히려 더욱 인정받고 칭찬 들을 때도 많고 존중받는 존재가 바로 여러분들이십니다. 여러분, 오늘 세상 속에 여전히 빛나는 존재가 되십시오. 여러분에게 단순히 칭찬과 여러분에게 인정받는 것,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에게 존중받는 것, 그 이면 속에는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복음 전할 때는 비록 욕먹을 수 있고 복음을 전할 때는 분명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미쳤다고 여러분들을 정신 나갔다고 하면서 거부할 수 있겠지만 결코 거부할 수 없는 것, 그들이 복음을 아직 받아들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럴 뿐이지 여러분은 세상 속에서 여전히 빛나는 천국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님들, 바로 여러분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로마를 향한 사도 바울의 놀랍고도 긴 여정 속에 세상 속에 빛나는 존재였듯이 여러분도 세상 속에 빛나는 존재로 이번 한 주간도 잘 마무리하는 복된 금요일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방송을 보는 분이 그 누구든지 오늘 이 귀한 말씀을 마음속에 간직하며 내가 결박된 것 이외에는 누구든지 나처럼 복음을 전할 때는 비록 욕먹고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수도 있겠지만 세상 사람들보다 더 높은 도덕적 기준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 속에 오히려 존경받고 오히려 감동을 주고 오히려 칭찬 들을 수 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귀감이 되는 세상 속에 여전히 빛나는 하나님 나라의 왕자와 공주로 이 세상 속에 승리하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들으셨지요? 이 말씀처럼 여러분들은 세상 속에 여전히 빛나는, 반짝반짝 빛나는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토요일 아침에 다시 뵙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좋은 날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